북호재.
네, 안녕하십니까, 부커입니다. 오늘은 며칠이죠? 십일월 십이일입니다. 오늘 바로 제가 태어난 생일입니다. 여러분, 제 생일이니까 선물 좀 주십시오. 선물은 뭐냐면 옆에 밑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선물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제 생일이라 아, 어저께 맛있는 거 먹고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가족과 함께. 그래서 이게 뭐랄까요? <clears throat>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혼자 살면 얼마나 외롭겠습니까? 그 부자가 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음과 양의 조화가 맞아야 됩니다. 한쪽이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한쪽이 없으면 돈이 다 나가죠. 뭐 다 나갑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가족이 행복해야지만 그 돈이 들어온다라는 거죠. 자, 제가 이제 사주 공부하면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제 선물을 드릴 건데 어떤 선물이냐면 제발 좀 이걸 당하지 마십시오. 뭐가 있냐면 삼재풀이라고 있어요. 삼재풀이. 사람들 보면 제가 사주 공부한다면 전부 다 자기는 지금 삼재에 거의 해당돼 가지고 재수가 없대요. 삼 년 동안. 그래서 하, 제가 명리학을 공부하면서 삼재에 대한 공부를 안 하거든요. 그걸 공부할 필요도 없고 가르칠 필요도 없는데 사람들은 삼재 삼재 소리를 입에 달고 살더라고요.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도대체 그런 왜 그런 공포 마케팅이 나가냐면 그 띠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간단하게 간단하게 그 요것만 외우면 뭐 들삼재, 뭐 눌삼재, 날삼재 이게 속한 해에 해당되면 그 삼재 해당되니까 삼 년 동안 재수 없다고 이제 나오는 건데, 참 이게 바로 이게 바로 공포 마케팅입니다. 여러분들 역술하시는 분들이 만약에 그 삼재 얘기했다 그러면 그 사람 역술가도 아닙니다. 그 사람은 진짜 진짜 실력 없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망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 공부한 사람이면 절대 이런 얘기를 안 하거든요. 삼재에 대한 얘기를. 그래서 오늘 이 방송을 들어서 삼재가 도대체 무엇인가를 대한민국 최초로 공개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거 이제 앞으로 삼재 그 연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삼재란 건 뭐냐면 그 세 가지 재앙인데, 재앙이죠. 재앙. 세 가지 재앙인데 이제 뭐가 있느냐면 세 가지니까 불의 재앙이 있겠죠. 불. 불 있고, 그 다음에 물의 재앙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뭐가 있겠습니까? 토의 재앙이 있습니다. 세 가지, 세 가지 재앙, 재앙이 오는 건데, 이거를 오행으로 해본다 그러면, 오행으로 해본다면 요, 요게 세 가지 재앙이 있는 거죠. 세 가지 재앙. 근데 이게 어, 인간은 여기 세 가지 재앙을 솔직히 말해서 다 가지고 있습니다. 다 가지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재앙이 발생되고 그것 때문에 이제 길거리 노숙자, 노숙자 생활에 나앉게 되는데, 이게 뭐냐면 이게 띠 때문에, 삼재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 그렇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어차피 그 이 역술을 배우신 분들 보면 이제 살다가 보니까 옛날 잘, 잘 나갔는데 돌이켜 보니까 나만 아닌 게 없다라는 거죠. 이게 궁극적인 목표는 이 삼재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 세 가지 재앙을 벗어나야지만 그 돈도 벌고 행복해지는데, 이 세 가지 재앙을 어떻게 벗어나냐면 이게 마음 수련에 있는 거예요. 마음 수련. 자, 그래서 그 이게 말도 안 되는 그 삼재, 제가 지금 책에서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명리학책, 여기서 명리학책도 있지만 삼재에 대한 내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재를 얘기하는 사람도 다 무당이고요. 그러니까 공포팔이, 그 사람들이 되게 어려운 사람들 오는데 그 어려운 사람들 더 공포와 협박심을 심어주고 그 부적을 팔기 위해서 아주 중요한 그 사업수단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절대 여기 그 속아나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이, 이 띠로 얘기해서 바로 삼재해가지고 재수없다 이렇게 나가는 건 아주 간단한 공식이기 때문에 이게 천년 전에 당사주, 당사주예요. 지금 현대 역술인들은 이걸 아예 배우지도 않고 적용하지도 않습니다. 않는데 이 사, 삼재를 얘기했다 그러면 다 가짜라는 거 보시면 돼요. 만약에 스님이 얘기했다, 그것도 가짜입니다. 그 부적을 팔았다, 가짜입니다. 굿을 팔았다, 가짜입니다. 그러니까 부적하고 굿을 팔기에 가장 좋은 그가 바로 누구나 알고 있는 삼재 팔아서 삼재 풀이한다고 해서 이제 돈을 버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얘기지만 절대 그게 삼재가 아니라는 걸만 말씀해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삼재가 뭐냐? 삼재가 뭐냐면 어, 탐진치입니다. 탐진치, 탐진치. 이게 삼독이거든요. 불교에서 말하는 탐진치, 탐진치. 탐내는 거죠. 이게 욕심이에요, 욕심. 여기서 욕심이라는 건 뭐냐면 이 세 가지를 버려야지만 길거리 노숙자가 안 되는데, 즉 말하면 부자가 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역술, 역술인들이 왜 거지가 되는지 다 말씀, 역술인이 아니라 무속인들이 왜 다 거지가 되는지, 그럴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밑바닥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지 여기서 다 나옵니다. 자, 보세요. 탐진치가 아주 그 부처가 되게 방해하는 세 가지 독이에요. 삼독이라고 합니다. 삼독. 그래서 이거 탐진치를 없애면 어디로 가느냐? 니르바나로 갑니다. 니르바나가 뭐냐면 해탈, 열반으로 갑니다. 즉 깨달음의 세계로, 부처의 세계로 넘어가는데, 이 탐진치를 경계하면서 수행해야지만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삼재가 나온 겁니다. 삼재. 그 탐낸다는 건 뭐냐면 욕심이에요. 자, 보세요. 제가 그저께도 올려드렸지만 그 서울에서 그 안준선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게, 바깥에 종로에 저 노숙자들이 왜 노숙자가 됐냐? 욕심이 많다라는 거죠. 이거 탐냄, 욕심 때문에.
욕심 때문에, 어, 욕심 때문에 어떻게 됐다? 거지 노숙자 됐다. 자, 욕심 때문에 망합니다. 대부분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은 왜 망하냐? 돈을 벌다가 왜 망하냐? 돈을 벌면 더 큰 욕심, 돈으로 돈을 벌겠다는 욕심으로 더 크게 투자하다가 투자하다 망해서 노숙자 되기 때문에 이 근원의 재앙은 욕심입니다. 욕심. 그래서 이거를 사주로 풀이해 드린다면 이건 토입니다. 토. 토. 노란색이 되겠습니다. 노란색. 자, 노란색. 욕심이죠. 토가 많은 사람들은 그 가둘라는 욕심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인해서 모은, 모으려는 욕심에 그 탐의 욕심. 그래서 그 암도 생기고요. 스트레스 발병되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는 가족도 붕괴돼 가지고 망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돈 잘 번다고 그 집이 행복한 집안이냐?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 그러니까 욕심을 내려놔야 된다는 거죠. 자, 진! 이게 뭐냐면 화내는 겁니다. 화 내는 사람들은 얼굴이 빨갛죠? 그래서 이게 화의 재난입니다. 불의 재앙. 자, 불의 재앙. 크, 화를 낸다는 거죠. 집안이 그 잘 못 사는 집안들을 보면 맨날 이 화, 성냄 때문에 맨날 싸우고 막 치고받고 싸우고 치고받고 싸우고 치고받고 싸우느라고 재앙 그 자체죠. 재앙 그 자체. 그죠? 재앙 그 자체를 가지고 이 탐진치. 그래서 진의 그 제, 제 불의 재난입니다. 불의 재난. 크, 끔찍합니다. 그다음 마지막에 이 치가 뭐냐면 바람입니다. 바람. 바람인데 여러분 어, 바람의 재앙입니다. 이게 바람의 재앙인데 이게 불의 재앙, 여기 물의 재앙이다. 여기 물의 재앙. 탐진치는 그 물의 재앙으로 인해서 망하는 거고, 여기는 진은 불의 재앙으로 망하는 겁, 망하는 겁니다. 탐은 이렇게 어차피 그 불의 재앙이니까요. 빨간색으로 써드릴게요. 오늘 이거 선물이니까 잘 새겨 드시고 부자 되시기 꼭 바랍니다. 자, 화내는 거. 자, 치. 뭐야? 치가 뭐예요? 말 그대로 <clears throat> 바람. 바람이 불면요, 물이 날아가요. 물이 날아간다는 얘기가 뭐냐면, 수는, 그, 수는, 그, 풍수지리 아시죠? 그게 원래 장풍득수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아, 바람을 막아서 물을 모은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바람이 불면 물이 날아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물이 날아간다는 얘기는 뭐냐면, 어리석다 이게요. 어리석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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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즉, 무식하다. 무식하다. 그냥 아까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그러면 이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그, 아, 무식한 사람이 당할 수밖에 없는 게 삼재 얘기한다. 그럼 다 사기꾼인데, 그 사기꾼에 이 당한다라는 게 보면 내가 치다. 이게 무식하다.
어리석다. 공부하지 않고 그냥 듣는 걸로, 아, 내가 삼재라서 재수가 없으니까 부적을 사야지, 삼재니까 재수가 없으니까 구슬해야지, 그 사탕 발리면 녹아나는 거고, 또 두 번째는 그거를 팔아먹는 그 역술인이나 그 무속인들은 이 치를 달고 사는데 끼리끼리 모인다고 무식한 사람끼리 모여가지고 아주 재앙의 근원이 되는 거죠, 자체가. 그러니까 다시 설명해 드린다면 왜 무속인들 대부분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여기서 이 여기 세 개 다 걸리는 거죠. 여기 벌써 치 무식이 드러난다는 거죠. 공부를 안 한다는 거죠. 공부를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그 사람들에게 많은 이로움을 알려줄까, 많은 어떻게 하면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까. 내가 오늘 어, 세상에 태어났지만 태어난 이유가 뭐야? 사람들한테 이로움을 주고 공부를 시켜주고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을 개운시켜주고 그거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뭐 아까 이 탐진치 이, 이 삼독을 경계해서 니르바나 열반, 즉 해탈로 가게끔, 그러니까 그 프레임에서 벗어나게끔 만들어야죠. 매트릭스 세계에서 벗어나서 그 딱 볼 수 있는 관하는 기법을 알려줘야죠. 그거 그냥 이 그 무식한 사람들 데려놓고 무식한 사람들 데려놓고 공포 협박, 백호살이 있다든지 삼재가 꼈다든지 부적을 해야 된다, 부적 삼십만 원 팔아먹고 뭐 구슬해가지고 삼백만 원, 육백만 원, 이천만 원, 평소에 손님 없다가 한 명만 들어왔다면 삼재 팔아가지고 백호살 팔아가지고 어떻게 하면 한 미천 잡아보려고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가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여기 현재 그 유튜버에 이제, 이제 뛰어든 사람들이 되게 많죠. 그러니까 역술가들이라든지 무속인들이 뛰어드는데 보면 그 이런 사람도 있어. 목소리만 나온 사람이 있어. 화면에다가 목소리 어떻게 돈은 벌겠고 강의는 해야 되겠는데 자기는 안 나오고 그 목소리만 딱 한다는 얘기가 뭐냐면, 간단하게 설명드린다면 이 탐진치의 얼굴이 딱 보인다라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 얼굴이 칠성판인데 칠성판에 벌써 보이기 때문에 자기 칠성판을 보여주면 벌써 손님은 다 떠나기 때문에 공개를 못하는 겁니다. 자기가 누군지 공개를 못하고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방송을 얘기해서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데 그걸 못 보여준다. 그러면 숨길 게 많다라는 거죠. 숨길 게 많다는 건 뭐예요? 돈은 벌어야 되겠는데 숨겨야 되겠다. 그러니까 별로 여러분들 시간 낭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그런 거에 연연하지 마시고 속아, 속아 내리면 안 됩니다. 그다음 띠별로 뭐 보는 거 벌써 천년 전부터 당사주 때 이후로 역술가들 쳐다, 쳐다보지도 않는 그런 이론이에요. 그렇게 쉽, 쉽게 공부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데, 근데 누구나 다 할 수 없는 겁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없는 겁니다. 근데 그 이 탐진치 이 삼독을 벗어나는 방법을 해서 그 개운시켜줘야 돼요. 그 개운되는 방법은 뭐냐면 스스로 공부해야 되는 거예요. 스스로 명리학이라든가 종교를 스스로 공부할 줄 알아야 돼요. 또 그냥 받아 떠먹는 보면 안 되고요. 가단히 이제 보면 이제 이런 분들이 많은데, 그 수의 영역, 제가 말씀드렸지만 수파리, 수파리라고 하는데, 수파리가 뭐냐면 수는 처음에 모르니까 그 스승을 만나서 스승이 하라는 대로 지켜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을 지켜야 되는 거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이 율법에서 못 벗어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파의 영역에서 깨치지 못한다는 거, 깨가지고 새로운 세상을 보지 못한다는 거죠. 기존에 갖던 가진 거 가지고 계속 그거 그걸 지키려고 한다라는 거, 그거 그냥 뭐 성경 말씀 그대로 따른다든가 부처님 말씀 그대로 닦, 닦으려는 그런 게 물론 중요하지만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면 파의 영역을 넘어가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파의 영역에서 또 자신을 깨트려서 자신만의, 자기만의 이론을 얘기해 줘야 되는 거죠. 자기만의 이론을 연구해 가지고 세상에 발표를 해야 되는 거죠. 자, 보세요. 제가 오늘 지금, 지금 제가 탐진치 이 삼독을 그 삼재에 빗대어서 얘기 드렸는데 아마도 여기서 나온 것이고, 자, 역술인들이 왜 부자 못 되는 이유도 여기 치에 해당돼서 못, 못 되는 것이고, 노숙자가 되는 이유는 여기 탐에 해당돼서 못 되는 것이고, 마찬가지로 화낸다는 건 자기 마음 수련이 안 됐기 때문에 여기 불의 영역에서 망가진다는 거죠. 사주오행이라는 것은 토가 많이 몰려있으면 이게 탐의 영향이 많이 발생되고, 어? 수가 없다 그러면 치의 영역에서 발생되고, 그 다음에 이제 화내는 거, 자기 통제가 안 되는 거. 그러니까 토가 없다 보면 또 통제가 안 돼. 골고루 맞춰야 되는데 자기가 없다 그러면 자기가 공부를 해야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일, 일 번이 수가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일 번은 공부해야 된다는 거예요. 공부. 그러니까 그 인간이 구 년 동안 살다가 삼 년 동안 재수 없다는 얘기는 이런, 이런 걸 어떻게 이해해야 되냐면 일 년이 열두 달이 있으면 삼 년 동안 겨울의 시기에 해당되는 거예요. 겨울의 시기는 뭐냐면 가만히 앉아서 쉬고 공부하는 거죠. 지금 겨울이지 않습니까? 이제부터는 뭐냐면 해도 안 된다는 얘기야. 겨울에 나가서 씨를 뿌려도 안 되고 적어도 안 되니까 삼 년 동안, 삼 개월 동안 뭘 하냐면 내년 봄을 위해서 쉬고 충분히 쉬고 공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그 공부를 해서 아, 욕심 부려도 됩니다. 근데 적당한 욕심, 너무 과도한 욕심 부리지 말고, 또 화낼 땐 화내내야 되는 거지만 너무 내지 않고 살아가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즉 얘기해서 공부를 통해서 깨달음의 세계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를 항상 이 탐진치를 삼독을 경계해 가지고 아까도 말씀드렸죠, 부처님의 세계로, 그 열반의 세계로, 니르바나의 세계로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게 해결되면요, 삼재가 해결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삼재풀이 방법은 뭐냐면 부적을 쓰는 게 아니라 공부하고 내 욕심을 낮추고 사람들에게 그 웃음을 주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죠. 목의 기운을 가지고. 그러면 바로 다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삼재라가도 부적을 썼다, 뭐 구슬했다, 이거 다 이거 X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생일을 맞이해서 짧게 어, 삼재 막는 법까지 다 설명해드리고 부자 되는 법도 다 설명드렸습니다. 이 세 가지, 세 가지만 경계한다 그러면 가족이 행복하고 그 작지만서도 그 행복한 가운데서 부자가 될 수 있는 밑바탕이 생기는 것이고, 그 다음에 공부를 통해서 내가 내 운명을 개척할 수 있다라는 거죠. 명리의 핵심은 그 너가 이렇게 정해졌으니까 고정불변한 게 역경이거든. 계속 움직이는 겁니다. 계속 불변하니까 이 구 년 동안 살다가 삼 년 동안은 뭐 하냐면 겨울의 시기에, 지금 겨울의 시기에 공부해서 이 치의 영역에서 벗어나서, 응? 깨달음을 얻어서 자기의 그 묶였던 수, 수에서 묶여놓은 걸 파, 깨치는 그 부활, 부활을 의미하고 리, 내가 몸으로 표현해 줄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면 됩니다. 아셨죠? 자, 오늘 저를 구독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 어, 지금 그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셔서 구독자가 이렇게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좋은 컨텐츠로 많이 열심히 공부하여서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저, 여러분들 그 명리학 공부하시는 분들은요, 정말 높은 위치에 올라가시게 됩니다. 왜냐면 계속 끊임없이 공부를 하다 보면 계속 질량이 올라갑니다. 질량이 올라가서 나중에는 그 명리에서 사람을 상담하는 이유는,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면 사람의 상담, 그 사람이 약간의 그 이 탐진치에 있는 상태에 있는 사람을 이렇게 끌어올려서 질량을 올려주면서 이 사람이 스스로 개어나올 수 있도록 사람을 바꿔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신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영역입니다. 아셨죠? 정신치료를 할 수 있는 영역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나 먼저 내 정신이 어떻게 됐는가를 판단하고 그걸 치료하기 위해서 부단한 수행하고 수도를 해야 됩니다. 그걸 통해서 나아가다 보면, 음, 이 세 가지를 없애다 보면 이제 서서히 서서히 부자의 반열로 올라갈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자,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제 방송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부코였습니다. 감사합니다.